야미. 근데 이거랑 이거랑 뭐예요?
이거는 황금 계란볶음밥, 이거는 김치 감자전. 한번 보여줄까?
네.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잔. 오, 쓰러지겠다. 맛있게 드세요.
이제 이거.
아, 이것도 보여줘요?
네. 아니고 이렇게.
네. 이렇게 가려서?
네.
네. 아, 보여드렸어요. 맛있게 드세요.
네. 마지막. 나는 이거.
응. <laughs>
아빠 언제 일어나요? 아빠 언제 일어나요?
아빠는 조금 더 자고 일어나.
이거 먹까? 이거 먹까? 이거 먹까?
안 뜨거워? 맛있어? 그걸 세상에 한 입에 다 넣었어? 그거 감자 갈아서 거기다가 김치 썰어 놓은 거야. 맛있어?
응.
응. 지환이는 다 커서 김치 너무 잘 먹네?
나 계란밥 다 먹을 거야.
<laughs>
<laughs> 바람이가 불어요.
맞아, 바람이 솔솔 부네.
네. 뭐 먹을까? 이거 먹을까? 이거 먹을까? 아, 이거 먹을까? 이거 먹을까? 이거 먹을까? 아, 이거 먹을까? 네, 두 개네, 두 개.
응, 두 개 남았네.
네.
세상에. 그렇게 먹어야 맛있어? <laughs>
하나, 두 개, 아직.
응, 응. 감자전이 두 개가 있네.
야, 이거 무슨 소리지?
지나가던 아줌마 목소리인가 봐.
이거랑 이거랑 먹어야.
지안이 먹고 싶은 거 먹어.
나는 이거 먹까, 이거 먹까? 아, 이거 먹게.
뭐 하는 거야? <laughs> 보여주는 거야? 그러면 반대로 있어야지, 손가락이. 이렇게. <laughs> 오. <laughs>
먹어볼까? 뭐야?
응?
엄마가 다 만들어준 거 최고. 엄마도 만들어준 거도 최고고, 지아이가 하는 거도 최고야.
엄마가 만들어준 것도 최고고, 엄마가 만들어줘도 최고고, 지안이도 최고야?
네.
응, 알았어. 응? 입에 있는데 넣을 수 있어? 입에 있는 거 다 먹고 먹어야지. <laughs> 반대, 반대. 아니야, 아니야. <laughs> 진짜 볼 때마다 깜짝 놀란다, 진짜.
응? 응. 아. 뭐야? 응?
응?
엄마가 자꾸 기분 나쁘지?
뻥!
엄마 사고 엄마가.
뻥!
<laughs>
<laughs>
또.